フランスのパリで23日に行われたオークションに出品されたのは、1913年から14年にかけて物理学者のアインシュタインがスイスの大学で教授を務めていた頃に相対性理論を構想した計算式などを同僚と共に書いたメモです。54ページあるメモのおよそ半分にアインシュタインによる記述があり、計算式などが黒のインクで整然と書かれていて、ところどころにミスや修正したと見られる跡も確認できるということです。相対性理論は時間と空間を一つながりのものと捉え、宇宙で起きている様々な現象の解明に寄与してきました。落札者は明らかにされていませんが、オークションの結果、予想額を大きく上回るおよそ1100万ユーロ、日本円にしておよそ15億円で落札されました。オークションの主催者は、アインシュタインはメモを残すことがほとんどなかった人物だ。このメモが今日まで残り、私たちの手元にあることが極めて特別なことだとコメントしています。프랑스 파리에서 23일에 열린 경매에 출품된 것은 1913년부터 14년에 걸쳐 물리학자 아인슈타인이 스위스의 대학에서 교수로 재직하던 시절 상대성 이론을 구상한 수식 등을 동료와 함께 쓴 메모입니다. 54페이지 분량의 메모 절반이 아인슈타인의 친필로 수식 등이 검은 잉크로 반듯하게 적혀 있는데 군데군데 실수나 수정한 것으로 보이는 흔적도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상대성 이론은 시간과 공간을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고 본 것으로 우주에서 일어나는 여러 현상을 규명하는 데 기여해왔습니다. 낙찰자의 신원은 밝혀지지 않았는데 경매 결과 예상가를 크게 웃돈 약 1100만 유로, 일본 엔화로 약 15억 엔에 낙찰되었습니다. 경매 주최단은 아인슈타인은 메모를 거의 하지 않았던 인물이다. 이 메모가 오늘날까지 남아 우리들에게 전달되었다는 것이 매우 특별한 일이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인슈타인에 대한 흥미로운 기사였는데요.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은 일본어로 相対性理論 한자 그대로입니다. 이 상대성 이론은 일반 상대성 이론과 특수 상대성 이론 이 두 가지로 나뉩니다. 마찬가지로 一般相対性理論, 特殊相対性理論 한자 그대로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상대성 이론에 따르면 시간여행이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이 시간여행은 주로 타임토라베르라고 합니다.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텍스트 내용을 보겠습니다. 手元라는 표현이 나왔는데요. 사전적인 의미는 손이 미치는 범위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주변, 주위, 가까운 주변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럼 어떨 때 쓸 수 있는지 간단한 예문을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手元にスマートフォン1台あれば家電のリモコンを探さなくて済むようになる. 스마트폰 한 대만 갖고 있으면 가전 리모컨을 찾지 않아도 작동할 수 있게 된다. 手元にある資料で調べることにした. 가지고 있는 자료로 조사해보기로 했다. 이처럼 가지고 있다, 소유하다 이렇게도 의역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整然と 정연하게 이런 표현이 있었는데요. 흔히 질서정연이라고 할 때 그 정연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반듯하게, 깔끔하게, 가지런하게 이렇게 쓸 수 있겠습니다. 観客の皆さんが整然と並び静かに順番待ちした上で会場に入る. 관객분들이 질서정연하게 줄을 서 조용히 순서를 기다린 다음 행사장으로 들어간다. 이렇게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 그리고 흔히 논리정연하다 이런 표현을 하곤 하는데요. 일본어에서 논리정연에 가까운 표현은 理路整然이라고 합니다. 理路整然と自分の意見を言える. 논리정연하게 자신의 의견을 말할 수 있다. 이렇게 쓸 수 있는 표현이니까요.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화폐 단위에 대해서 몇 가지만 정리해볼까 하는데요. 텍스트에 유로, 유로가 나왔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유로라고 하죠. EU, 유럽연합의 화폐입니다. 참고로 이 유로를 단일 화폐로 사용하는 국가를 통칭해서 흔히 유로존이라고 하는데요. 일본어로는 유로켄이라고 합니다. 그 밖에 틀리기 쉬운 화폐 단위 몇 가지 정리해 보겠는데요. 중국 위안화는 진민겐이라고 하고 영국의 파운드는 폰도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악센트 규칙인데요. 이번에는 나니나니 세, 한자 발을 정자로 끝나는 단어입니다. 세 앞에 한자가 한 글자만 올 경우에는 대체로 악센트의 핵이 없습니다. 修正, 수정, 矯正, 교정, 改正, 개정, 是正, 시정, 公正, 공정 모두 악센트의 핵이 없습니다. 그 밖에도 訂正, 정정, 適正, 적정, 不正, 부정, 補正, 보정, 厳正, 엄정 모두 악센트의 핵이 없습니다. 그럼 이번 클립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